안녕하세요. 마포구 연남동의 브라운시티 카페에서 고무스카시를 주문을 주셨는데 고무스카시를 현장에서 시공하기 전 준비 과정으로 미리 종이도안에 시안대로 그려넣은 글씨 귀퉁이에 커팅칼로 커팅을 시공 전에 준비 단계로 시공 전에 종이도안에 작업을 하는 과정을 설명을 드리려 합니다. 고무스카시뿐만이 아니고 모든 입체 문자는 시공하기 전에 종이도안에 글씨 모양을 그대로 그려놓고 글씨 귀퉁이 부분에 커팅을 해서 시공을 할 대상 벽면에 표시를 하고서 시공을 합니다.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전기선을 프레임의 뒷면에 숨겨야 하기에 프레임에 종이도안을 올려서 프레임에 커터칼로 커팅하고 사인펜으로 귀퉁이 부분에 표시를 해서 그 자리에다가 붙여서 시공을 하고 모든 입체 문자는 종이도안을 기초로 해서 시공 작업을 합니다. 오늘은 브라운시티 카페의 고무스카시를 현장에서 작업하기 전에 종이도안에 커팅을 하고 종이도안이 커팅된 부분에 글씨를 맞추어 현장으로 시공 가기 전에 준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종이도안에 글씨가 많아서 커팅해도 제법 시간이 걸리네요. 브라운시티 카페 현장 이 시공은 작업을 하고 있는 종이도안을 기초로 해서 시공을 하게 됩니다. 종이도안의 커팅 작업이 끝이 나서 종이도안 위에 브라운시티 카페의 고무스카시를 한자 한자 맞추어 보고 확인 후에 그대로 현장에서 시공 작업을 하면 됩니다. 종이도안하고 고무스카시하고 맞추어 보고서 그대로 종이도안을 벽면에다 대고서 종이도안을 벽면에다 대고서 사인펜으로 그려서 시공 작업을 할 것입니다. 스카시 종류나 채널 등 모든 입체 문자는 종이도안을 기초로 해서 시공 작업을 합니다. 커팅한 글자의 귀퉁이 부분에 사인펜으로 그리고 그려진 대로 갖다 붙이면 종이도안에 그려진 대로 그대로 시공이 됩니다.
종이도안만 있으면 일반인들도 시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주문을 주시면 디자인 작업을 해서 종이도안하고 스카시 종류의 완제품과 보내드리면 일반인들도 스카시 시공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브라운시티 카페 고무 스카시를 종이도안을 맞추고 있으며 스카시 시공 작업 전의 준비 과정으로 종이도안하고 스카시 종류를 작업을 보내드리면 일반인들도 시공을 하실 수 있으며 전국 어디라도 종이도안하고 같이 보내드리면 스카시 시공은 본인들이 직접 하십시오. 재료비는 얼마 안 되지만 사람의 인건비가 워낙 비싼 세상이라 최고로 비싼 게 시공비라 생각하시고 저희 회사에서 준비해서 보내드릴 테니 시공은 본인들이 하십시오. 이제 종이도안에 고무스카시를 맞춰보고 고무스카시를 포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면 지금 보시는 순서대로 저희가 작업을 해서 보내드리면은 대상 벽면에 이대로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 스카시에 부착 후에 실리콘으로 보강 작업을 해주시면 떨어지지 않고 오래오래 붙어있게 됩니다. 스카시 시공은 종이도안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카시 셀프 시공을 하시면 간판이 비용을 많이 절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스카시의 셀프 시공에 대하여 잘 안 되시거나 이해가 잘 안 되시면 저희가 만든 유튜브에 셀프 시공 동영상을 보면 저희가 시공법을 자세히 만들어 놓은 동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셀프 시공을 하시다 보면 한두 번 실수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두 번 시행착오를 거치면 나중에는 누구나 쉽게 시공 작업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브라운시티 카페 시공된 현장의 모습입니다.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